베트남도 참 넓은 나라야. 산이 별로 없고 이렇게 평야만 그냥 쫙 있으니까. 야, 논이 그냥 끝이 없네. 소 봐라, 소. 이런 소들이 까매. 물소들인데 아직도 소로 농사를 짓는지 잘 모르겠네. 소로 하겠지 아마. 창창으로 보이는 시골, 베트남 시골 풍경입니다. 아유, 기차 안에서 아침을 먹고 있습니다. 오다 했는데 내가 월남국수 하나 하고 라면 하나 시켰는데 둘 다 라면 같은데. <laughs> 그래서 지금 기차 안에서 이렇게 먹어보는 것도 참 재미로 이러고 있습니다. 고개를 반짝 들어. 네, 꽃도 있어요, 그래도.
Spectacular natural beauty of the sea, sky, forest, and mountain.
바다가 나왔어요. 여기가 이제 다낭에서 조금 북쪽이에요. 다낭에 almost 다 왔습니다. 다낭이 이제 거진 다 왔는데, 아, 전기줄도 참 많다. 무슨 경치 나왔다고 그냥 노래를 틀고 시끄러워 죽겠네. 우리가 다낭 있는 동안 비가 온다는데. 다낭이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저쪽에. 여기가 옛날에 미군 기지가 많이 있던 데인데.
미군 기지였었어? 다낭이? 아, 미군 기지였어.
배들이
미국에 계셔서 세계 아빠가 거기 있었구나.
Hồn nhiên nhỉ? Hồn nhiên kinh.
다낭.
비가 하루 종일 온다 그러더니 뭐 비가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
어? 어, 계속 계속 이렇게 흐리는가 보다. 그래도 이래도 비만 안 떨어지면 다니는데 지장 없어.
전기줄에 가려가지고.
에휴, 찍지 마. 배기 싫어, 전기줄 나오면.
다낭의 전경.
아유, 전기줄도 싫어.
우리가 묵은 호텔 앞입니다. 여기가 조용하고 아주 좋으네. 걸어서 5분이면 beach가로 갑니다. 아, 그 하노이에서 그냥 오토바이 시달려가지고 여기 너무 조용하고 좋아. 그 졸로 가면 한국 식당도 있고, 뭐 한국 식당은 어디나 다 있는 것 같아. Everywhere. 발 마사지 그냥 수십 개 있고. 오늘 November 20에 여기 다낭의 코스모스 호텔에 도착했습니다. 호텔 들어오면은 왼쪽에 옷장이 이렇게 크다란 게 있어. 그리고 테레비도 큼지막한 게 있고, 그 다음에 화장실도 깨끗해 아주 그럴듯해. 비데가 없어. 근데 얘네들은 비데가 저기 손 비데더라고. 저기 손으로 저 물로 하는 거. 나는 저 뭐야 portable 비데가 있으니까 그게 너무 좋아. 그리고 여기 보면 침대가 두 개짜리가, 아, 오래간만에 좀 넓은 침대에서 자네. 있고, 여기 냉장고 있고 뭐 이런 거 있고, 그다음에 view가 다낭 beach view가 그냥 쫙 보입니다. 좋습니다. 여기가 아, 그러니까 뭐냐, 4성급 호텔이라고 걔가 막 그렇게 해서 왔는데 와보니까 3성급 호텔이야. 4성급, 5성급은 저쪽 앞에 있는 beachfront 호텔들인 것 같아. 5성급 같은 거는 여기도 뭐 엄청 비싸지. 이것만 해도 오케이. 아, 이것만 해도 아주 마음에 들어. 날씨가 계속해서 흐린데요. 일주일 동안 비 오고. 지금도 비가 오고 있어. 왔다 안 왔다 그러는데 막 세게 내리진 않는데 우산 들고 다녀야 될 것 같아. 이 침대 깨끗하니까 좋으네. 넓고. 싱글 두 개라 그러더니 뭐 좀 넓고 괜찮네.
일단 숙소는 여기서 4박을 잘 겁니다. 여기가 다낭입니다. 다낭에 있는 beach. 오늘 도착해서 이제 점심을 반미 샌드위치를 먹고 나와서 지금 이제 beach가로 나왔어요. Beach가에서 호텔이 뭐 1분밖에 안 돼. 또 오늘 저녁에는 이제 야시장을 가보려고 하고 있고, 호텔 front에 있는 이 호텔들은, beach front의 호텔들은 좋긴 좋은데 뭐 꼭 여기 와서 있을 필요는 없으니까. 근데 이렇게 보니까 파도가 엄청 세네. 오늘 비가 와서 그런지. 그리고 저기 무슨 불상 같은 게 보이네. 카메라에 나올지 모르겠다. 파도가 굉장히 세네. 날씨 좋은 날 젊은 사람들 와서 너무 좋겠다. 낙산도 좀 이렇게 활성화돼서 외국 사람, 다 외국 사람이야. 아, 여기 다니면서 느끼니까 아주 한국 사람들, 한국이 너무 안 됐어. 아니, 그렇게 관광객이었어. 낙산 같은 관광지에 외국 사람을, 여기는 거의 90%가 외국 사람이야. 그래서 한국이 관광에 신경을 많이 써야 되겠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나 하나 찍어줘.
여기 목 해물 식당에 와서, 이름이 목 해물 식당이야.
음.
야채하고 굴하고 조개를 시켰는데 조개는 다 먹었고요. 야채도 맛있고 이 굴이 아주 싱싱하고 맛있네.
싱싱해. 싱싱해. 조개도 싱싱하고 맛있다.
또 보여드릴게요. 뭐가 있나.
응.
랍스터를 시켰습니다. 랍스터가 여기도 비싸.
빨간 들어. 응.
근데 랍스터를 한번 먹으려고 랍스터를 제가 잘라준대.
얘 왔다. 응.
어떻게 자르나 보자고.
응.
반만 나온 건가 봐. 굉장히 큰 거야.
그래.
우와, 맛있겠다. 맛있겠어.
내가 저기 랍스터를 갖다가 어항에 가서 고르는 거야. 고른 거를 삶아줘.
아니, 아니고 한 마리인데.
아까 나온 거는 반마리였고 이거는 치즈하고 치즈에 이렇게 한 거, 그거 반마리가 마저 나왔어요. 아, 이거 저기 랍스터를 너무 큰 거 시켰나 보다. 되게 많네. 배가 부른데. 네, 랍스터 파티입니다. 오늘. 대단한 곳이에요. 여기 이제 음식 나가려고 준비하고 있는 거예요. 랍스터, 꼬치, 상당히 큰 집이에요, 이거. 한국 사람들이 엄청 많고 외국 애들도 엄청 많고 오늘 우리가 해산물을 한국에서 여기 떠나와서 제일 많이 먹, 80불어치 먹었어. 배가 터지게 맛있는 거 아주 많이 먹었어요. 배가 터지게 사람이 우글우글하고 조금 늦게 와서 뭐 엄청 기다릴 뻔했네. 여기 뭐 간판도 이렇게 한글로 다 써 있고 여기가 식당이에요. 수산물 식당. 그리고 뭐 사람을 찍을 수가 없어서 그런데 저기 이렇게 한국 간판들이 즐비하게 있습니다. 저녁 먹고 야시장 쪽으로 걸어가는 길에 Meat X House of Fire. 근데 뭐 한국말로 메뉴가 쫙 써 있어. 뭐 소고기 덮밥도 있고 돌솥 소고기 밥도 있고 뭐 그래. 근데 확실히 여기는 그 저기 어디냐, 하노이하고 완전히 틀려. 하노이는 번잡하고 깨끗한 집들이 없는데 여기는 가게고 뭐고 다 깨끗해. 고급 집들도 많고. 거리가 벌써 다낭만 해도 아무래도 하노이나 뭐 호치민 이런 데보다는 그 뭐야 도시가 늦게 형성되고 그런 데니까 모든 게 다 깨끗하고 좋은 것 같아.
안녕하세요.
여기 술집이야, 술집. 술집, 맥주집, 수라상 한국 음식점. 음식점도 많고.
그러니까
단체로 와서 이제 먹는 거야.
관광이야.
단체 관광 때문에 이렇게 버스들이 많구만.
그렇지.
이게 다 한국 사람들이.
예, 확실히 여기는 그래도 좀 걸을만 하고 공기도 좋고 하노이보다는.
응. 응.
그리고 호텔비도 싸요, 여기는. 우리 아까 있는 호텔이 내가 인터넷에서 찾아보니까 1박에 20불이야. 근데 요즘은 여기는 요즘이 여기 비수기라 그러대. 비가 와서.
성수기인 줄 알았는데.
글쎄 말이야. 20불이니까 뭐, 근데 그 호텔 괜찮거든요. 깨끗하고. 근데 그런 데 와서 한 달 살이 하고 가도 괜찮을 것 같아.
어, 비막 온다.
이게 가게들이 깨끗해. 손님은 좀 없지만, 그러니까 아주 하노이보다는 오래 있긴 좋은 것 같아. 하노이는 그냥 잠깐 들러서 아, 이게 하노이구나 이렇게 보는 거고, 거기서는 뭐 내가 추천하기로 3일, 맥시멈 4일, 그 이상 있을 필요가 없어. 여기가 다낭에 있는 손트라 night market입니다. 7시부터 시작한다는데 조금 일찍 왔더니 사람이 좀, 오늘 비가 오고 그래서 그런지 사람이 이렇게 많지 않네. 야시장 입구입니다. 여기는 순전히 먹는 데네. 여기는 뭐 액세서리 파는데, 여기 먹거리니까 먹거리는 갈 필요 없잖아. 먹거리는 지금 배가 터질라 그래서 먹거리는 볼 게 없고. 일로 가볼래? 어?
응?
가볼래 일로?
어.
이런 것들을 아이폰 케이스 뭐 이런 것들을 팝니다. 혁대,
그냥 크게 가지고.
인형. 여기가 그렇게 유명하다는데 오늘 비가 와서 사람은 그렇게 많지 않은 것 같아. 여기 사람 많으면은 발 디딜 틈도 없을 것 같아. 아유.